아까 미역국 그거 하는 과정이 조개 미역국 그거는 잘 안 하니까 내가 아까워서 찍었다 네가 보고도 끓여주라고 그래.
그러니까. 응.
조금.
이거 또 장마철 오니까 목이 잠기잖아.
응.
목소리.
나도 요새 계속 며칠 그랬었어. 괜찮더만 며칠 그러더라. 이래 해 골고루 그냥 다 하지. 응, 부추를 꺼내놔. 나 따가 니가 잘 됐는데 너무 많다. 야채비 할 거야. 간장 만들어야 안 되나? 엄마가 간장.
아, 바삭바삭하다.
그거는 집 먹어본 사람이 맛을 아는 거지 뭐.
아니, 그게 딱 그리고 맞아야 돼.
응, 응.
그런 게 딱 아작아작.
야, 멋있던 거 저것도 다.
이거 상추를 또 뜯었어?
어, 저기서 제꼈어. 아침에.
음, 너무 맛있다. 한 입 먹어볼래?
아니, 엄마가 먹고 나 숟가락 먹어.
너무 맛있어. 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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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 봐봐. 엄마! 엄마! 엄마, 저 새 봐봐, 걔.
뭐, 또 왔다.
어머, 저 새 봐봐.
나 처음 보는데.
아, 저게 항상 왔던 새거든? 근데 항상 높은, 뭐야. 나무에 항상 올라가 있었는데 뭐 주워 먹어놨나 보다. 확대해도 잘 안 나와서.
콩 또 왔어. 야, 이거 또 왔어.
어머머머, 가족인가 봐. 재밌어, 그지?
응.
어디 갔냐? 어머머머.
머리에 뭐가 있네.
응?
머리에 뭐가 있어.
검은색이 그냥.
아, 이리 째비다 이거네.
어머머.
머리.
응. 그 얘가 한 번씩 보이더라고. 뭐 자 먹는다. 뭐 떨어져 있나? 애들이 뭐 간식 먹었어?
아니, 없다.
어머, 웃긴다. 엄마? 어디 갔어, 다?
뭐 소리가 나니까 딱 숨어버리네.
제 지소리야, 지소리.
아, 맞네. 이거 소리네.
응.
아, 웃기다, 야.
뭐 저게 저 꼬리도 길고 뭐지?
꼬리도 길고 머리에 우리 머리에 풀이 있어.
응? 깨졌나?
안 깨져서 밀어서 그래.
음.
여기가 그 세워.
밥이 너무 많나?
아무튼.
밥을, 음. 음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